안녕하세요, 바약사입니다. 자, 오늘은 오월 삼일 월요일이네요. 아, 제가 오늘 산행을 나왔는데 월요일부터 산행을 나왔어요. 근데 음, 확실한 변이종은 찾지는 못했어요. 하지만 음, 입변 한 세 개체 정도 채란을 했거든요. 어, 이 춘란 음, 소개를 하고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 전에 음, 제가 난실에서 자꾸 또 영상을 찍어서 소개를 하고 했어야 되는데, 에, 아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동해를 많이 입었어요. 동해. 에, 제가 그 동해 입고 나서 한 달 후에 제가 난실에서 영상을 찍어서 올린 게 있는데, 그때 좀 동해 피해가 안 갔던 남들을 또 소개를 했었는데, 그런 춘란들까지도 지금 무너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에, 난실 들어갈 때마다 굉장히 <laughs> 마음이 안 좋아요. 음, 뭐 하루 이틀 매일 들어가다시피 하는데, 이게 뭐 또 하루 지나면 이렇게 또 말라 있고, 잎 가운데부터 어, 말라 있고, 잎 끝도, 끝부터 또 말라, 말라 들어가고 하다 보니까 굉장히 음, 심적으로도 어, 살짝 힘듭니다. 예, 그렇다 보니까 아, 아, 작년 같-, 작년 같으면 제가 난실에서도 많이 소개를 했거든요. 변화 과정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아, 이렇게 변했습니다 하고 소개도 많이 하고 했었는데, 음, 올해는 조금, 음, 그렇습니다. 아, 좀, 아, 피해가 좀 심각한 것 같아요. 어떤 분이, 예, 아마 여름에 돼야 그 확실히 그 동해 입었던 것들이 이제 그 천천히 그 뭐라고 그래야 됩니까? 아, 아마 변화가 올 거라고, 예, 그렇게 말씀하신 분이 계셨어요. 아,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제가 봤을 때는 이제 많은, 제가 작년에도 뭐 무의정이나 괜찮은 개체들도 많이 채란을 해서 영상에도 올리고 했었는데, 아, 제법 많이, 어, 갔습니다. <laughs> 갔어요. 예, 죽었습니다. 아, 올해 대신에 올해 또, 아, 제가 실망하지 않고 좀 부지런히 열심히 다녔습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또 채워보려고. 그리고 한순간의 실수이기 때문에. 그리고, 어, 작년 신화철에 굉장히 신화들도 이쁘게 잘 올랐어요. 그런데 겨울 딱 단 한 번의 실수 때문에, 예, 제가 그렇게 많은 피해를 입었습니다. 예, 그래서 거기서, 어, 주저앉지 않고 주저앉지 않고 또 열심히, 예, 난실을 또 괜찮은 개체들로 채워보려고 어, 무단히 노력을 했습니다. 음, 그렇다 보니까 계속 산치한, 어, 산치한 그런 영상들만 어, 올렸던 것 같습니다. 어, 정말 열심히 다녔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려, 말씀드리지만, 어, 춘란 찾기가 보통 힘든 일이 아니거든요. 뭐, 예. 근데 이제 또 쉽게 찾는다 그렇게 말씀하신 분도 계시는데 정말 힘듭니다. 예. 자, 지금 현재 제 난실 상태는 제가 아직까지는 이제 예, 보여드리지 않고 조금 더 변화가 왔을 때, 예, 신화가 또 올라오면 올해 산채한 것들이 괜찮은 어, 그런 개체들이 좀 제법 있거든요. 걔네들이 이제 신화가 올라오기 시작하면 그때 또 소개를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어, 그렇게 해서 음, 제 난실 상태를 말씀드려 봤고요. 자, 다음은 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오늘 채란한 거, 오늘 자, 한 세 개체 정도 채란을 했는데 빨리 소개를 하고 마무리 하겠습니다. 자, 얘입니다. 생강촉인데요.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 얘도 생강촉이고 얘도 생강촉입니다. 음, 채란한 그 장소가 이렇게 생강촉이 많이 없었어요. 한 이정, 한 세 개체 정도 있었는데, 그래도 이 세 개체 중에서 이 두 개체가 마음에 들어서 가져왔어요. 자, 보시면, 네, 그치. 정말 잘 어우러졌죠? 네. 이 폭도 제법 돼요. 어, 이렇게 신한데도, 예, 생강촉인데도 이 폭이, 아, 살짝, 어, 괜찮습니다. 이 폭도 넓어요. 이 정도면. 그리고 끝이 정말 잘 어우러졌고, 이게 환경이 안 좋아서, 안 그러면 이, 이 춘란 자체가 좀, 어, 괜찮은 춘란, 좀 키우기 까다로운 춘란일 수도 있다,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이렇게 조금 벌써, 예, 생강근이 썩어 들어가고 좀 한촉인데도, 예, 그리고 이렇게 좀 많이 말라 있는데요. 그리고 신화가 보입니다. 신화가 조그맣게 자마가 보입니다. 자마 이렇게. 예. 아, 목대도 굉장히 굵죠. 이 정도면. 예, 그래서 그리고 잎장 하나가 빠졌어요. 지금 잎장 하나 빠졌고, 뭐 얘가 무너진다 해도 분명히 다시 올라올 거라 그렇게 믿습니다. 자, 이렇게 소개를 한번 또 해봤고요. 다음은 얘입니다. 바로 옆에서 채란했는데, 자, 치맛장으로 한번 보실까요? 치맛장.
짠! 야, 이렇게 생겼습니다. 야, 대단하게 잘 오갔어요. 두화변 했을 때 제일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게, 예, 치받장이 어떻게 잘, 아, 일엽에 잘 붙어 있느냐, 잘 오가 있느냐, 그거를 보라고 했거든요. 자, 이렇게 잘 생겼습니다. 자, 일엽, 자, 이렇게 잘 생겼고요. 자, 오가져 있습니다. 자, 그래서 또 채란을 했습니다. 얘도. 음, 아, 변화 과정을 아마 올해 동해만 안 입었어도 변화 과정 그런 것들을 많이 영상을 담아서 올렸을, 올렸을 텐데, 예, 그렇지 못했습니다. 아무튼 내년에는, 어, 올해 이제 뭐 신화 유월달이나 칠월달 되면 그때 신화가 올라왔을 때 가을까지 계속해서 그 변화 과정들은 영상으로 올려보겠습니다. 아직까지 제가 판매한 그 춘란이었기 때문에 아마 많은 도움이 되리라 생각을 합니다. 자, 다음은 자, 얘입니다. 이제 벌브가 꽤, 떡벌브가 꽤 있는데요. 음, 자, 이렇게 위쪽 보시면 구부러졌잖아요. 전부 이렇게. 자, 이렇게 이렇게, 예, 다 그런 성향이 있어요. 얘는 이제 뒤쪽이니까. 자, 이 끝도, 자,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음, 산채를 많이 다니신 분들은 이런 춘란들을 제법 쉽게 찾으실 겁니다. 예, 저도 그랬고요. 어, 초보 때도 몇 번을 갖다가 키워보면서 신화를 받아봤는데 거의 다 무지로 나왔어요. 거의 다 무지로 나왔는데, 근데 왜 또 얘를 데려가느냐. <laughs> 예. 음, 자, 보시겠습니다. 자, 치맛장도 보시면, 어, 어, 잎, 자, 아, 똑같이 이렇게 휘었어요. 어, 다른 잎장 다 비슷하게 똑같은 성향을 띠고 있어요. 이렇게 치맛장. 자, 이렇게요. 네. 자, 떡잎, 떡잎까지도 이렇게, 자, 이렇게 볼로 이렇게 튀어나왔죠. 이렇게 휘었잖아요. 이렇게. 음, 자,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 이 부분, 예, 이 부분. 예, 떡잎까지도 이런 현상이 있고, 제가, 음, 벌브를 자세히 봤는데 완전히 정상 벌브죠. 정상 벌브. 꺾인, 꺾인 흔적도 없고, 어, 밑다리지도 않았고요. 예, 정상 쪽으로 옆에 이렇게 달렸습니다. 자, 그렇죠. 자, 음, 이렇게 정성 불부에서 이런 형태 이렇게 예, 찝혀서 이렇게 예, 입장이 이렇게 올라왔기 때문에 에, 글쎄요, 다음 음, 신화 올라왔을 때 에, 이런 식으로 고정이 돼서 올라오면은 좋겠지만, 이제 만약에 고정이 안 돼서 올라온다 그러면 이런 형태의 춘란은 절대 집에 가져오지 않을 겁니다, 아마. 예. 얘는 꼭 또 한 번은 한 번은 이렇게 신화를 받아보고 싶었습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자, 아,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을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조금 쉬는 동안 이렇게 차까지 한 삼십 분 정도는 더 걸어가야 되는데, 이렇게 쉬는 동안 이렇게 음, 어, 채란하면서 어, 영상을 소개하지 않고 한꺼번에 이렇게 소개해 봤습니다. 자, 오늘 또 이렇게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